안녕하세요. 요리알려주는여자 요알여입니다. 오늘은 치킨 누들스프 만들어 볼게요. 재료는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. 샐러리, 당근, 양파 썰어 줄게요. 치킨 스프에는 샐러리가 꼭 들어가야 맛있어요. 샐러리는 꼭 넣어주세요. 미국에서는 감기 걸렸을 때 보통 치킨 noodle soup 많이 먹어요. 근데 한국도 그렇지 않나요? 삼계탕 같은 거나 뭐 유자차 이런 거 먹잖아요. 그런 개념인 것 같아요. 만들기 정말 간단해요. 이거 꼭 한번 해보세요. 당근 싫어하는 저는 작게 썰었어요. 작게 썰면 못 고르고 그냥 이렇게 먹게 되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작게 썰어요. 처음 미국 와서 치킨 스프 먹고 너무 맛있었어요. 이게 한국 사람들 입맛에 잘 맞는 것 같아요. 약간 닭백숙 느낌도 나면서 괜찮아요. 이거 한국에 계신 분들도 이거 재료 있으시면 한번 해보세요. 여기에 밥 넣으면 닭죽 느낌 같은 느낌이에요. 하지만 누들이 들어가서 좀 틀리기도 해요. 그리고 향신료가 들어가니까 좀 틀리긴 한데 미국에 처음 와서 미국 음식 적응 못할 때 이거 되게 잘 먹었던 것 같아요. 저는. 이제 치킨 누들스프 끓여볼게요. 제일 먼저 닭가슴살 삶아주세요. 그리고 버터 3큰술 넣고 야채 볶을 거예요. 저는 무염 버터 사용했어요. 만약에 가염 버터 사용하시면 간을 조금 덜 하셔야 돼요. 버터를 잘 녹이신 다음에 야채는 한 번에 다 넣고 볶아주세요. 야채가 익을 정도로 볶아야 돼요. 요즘 같은 환절기에 딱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누들도 들어가서 한 끼 식사로도 괜찮아요. 그래서 저는 가끔 이렇게 환절기 때 해먹는 편이에요. 닭가슴살 비린내 날까봐 맛술 2큰술 넣었어요. 치킨 육수 넣어주세요. 저는 시중에서 파는 저 육수 사다가 사용했어요. 그리고 저 통에다가 그냥 물 받아서 더 넣은 거예요.
총 한 3000ml 넘게 들어갔을 거예요, 물은. 진짜 제대로 하려면 닭 한 마리 삶아서 뼈 육수 내서 하면 더 좋아요. 하지만 간단한 게 좋잖아요. 주방일은 쉬워야죠. 만약에 저 육수가 없으면 치킨 스톡 사용하셔도 돼요. 그리고 이제 월계수잎 5장하고 타임 한 티스푼 정도 되겠죠? 그리고 로즈마리 티스푼, 파슬리 가루 넣어주세요. 이 향신료들이 들어가야 미국에서 파는 그 치킨 누들 스프 맛이 나요. 향신료는 꼭 들어가야 맛있어요. 닭가슴살이 익었네요. 닭가슴살 건져내고 물 교환해서 파스타 삶아줄 거예요. 닭가슴살은 손으로 찢어주시면 좋아요. 근데 손으로 찢는 거 힘드시면 그냥 칼로 썰어도 돼요. 저는 손으로 찢었어요. 손으로 찢어야 식감이 더 좋더라고요. 파스타는 푸치니 사용했어요. 마카로니 사용하셔도 돼요. 그리고 스파게티밖에 없다 하면 스파게티 이렇게 부러뜨려 가지고 넣으셔도 돼요. Onion salt, 우마미 가루, 맛소금 간 했어요, 저는. 근데 어니언 솔트하고 우마미 가루는 없으면 안 쓰셔도 돼요. 저거는 그냥 제가 한번 넣어봤어요. 처음 넣어본 거예요. 저도 그전에는 안 넣었어요. 근데 확실히 조금 더 감칠맛이 나는 것 같더라고요. 이게 우마미 가루가 약간 조미료 개념인 것 같아요. 맛을 보면은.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. 파스타는 한 8분 삶은 다음에 바로 이 스프에다가 바로 넣을 거예요. 파스타는 채반으로 건져서 바로 스프에 넣어주세요. 스프에 넣고 바로 끓이셔도 되기는 하는데 그러면 스프가 너무 걸쭉해져요. 그러니까 저렇게 한번 삶아서 넣는 거를 저는 권해드려요. 이때 간 보시고 싱거우면 그때 간 더 하시면 돼요. 저는 파스타가 이렇게 띵띵 불은 스프가 좋더라고요. 그래서 한 30분 정도 끓여줬어요. 그리고 저는 이거 다음날 먹는 게 더 맛있더라고요. 이게 파스타 면이 불면은 저는 더 좋더라고요. <laughs> 푹 끓이면 진짜 맛있어요. 다음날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, 진짜. 뚜껑 덮고 약불로 한 30분 정도 끓여주세요. 인스턴트 팟이 있으면 다 넣고 하면 더 편할 것 같아요. 환절기에 먹으면 너무 좋은 치킨 누들 스프 완성됐어요. 여러분 꼭 한번 해보세요. 오늘도 요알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